가족에게 빌려준 돈 남이 되어 돌아왔습니다. 가족한테 돈 빌려준 적 있으세요? 저는요, 그걸로 가족을 하나 잃었습니다. 작년 이맘때쯤 동생이 급하게 전세금이 부족하다며 딱 삼 개월만 쓰겠다고 하더군요. 전세 들어간다는데 못 도와줄 이유도 없고 사인도 안 받고 그냥 계좌로 보냈죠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삼 개월이 지나도 돈 얘기는커녕 연락이 뚝 끊기더라고요. 처음엔 바쁘겠거니 했는데 에스엔에스 보면 여행은 다니고 고기 먹고 골프도 치고 있더군요. 결국 직접 집에 찾아갔습니다. 근데 동생이 문 열자마자 이러더군요. 형도 형수 통해서만 연락해줘. 그날 가족이 아니라 그냥 돈 떼먹은 남처럼 느껴졌습니다. 그 돈보다도 그 말이 더 아프더군요.